일곱째, 국가공기업 대표는 공정한 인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의 인사권은 법으로 보장받는 행정적 권한입니다. 대통령이 자기 사람을 심을 수 있는 공공연한 자리로서 대통령이 가질 수 있는 당연한 권리이긴 하지만, 그동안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해로 지적받아온 부분이기도 합니다. 공기업의 대표 자리를 선거 후에 보은 인사로서 특정 인물을 내정하여 낙하산식 인사를 단행해왔던 폐단을 없애야 합니다. 공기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서는 혁신적인 마인드와 세계 트렌드를 갖춘 경영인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각 공기업에서 오랫동안 근속하며 실무를 쌓아온 사람 중에서 대표를 맡게 하여 책임 경영을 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대통령이 가진 행정적 권한을 과감하게 내려놓는 것이 국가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결단이 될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 사회에 적합한 기업 구조를 공기업에서 선도적으로 이루어갈 때 미래를 책임질 세대에게 희망을 주게 될 것입니다.